여러분, 일곱 교회 중에서 두 번째 교회인 서머나 교회, 환난과 궁핍 속에서도 믿음의 절개를 지켜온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또 우리는 어떤 신앙을 가져야 하는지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이 서머나는 이 몰약과 같은 뜻인데요. 마치 몰약이 짓눌리고 부서져서 그렇게 부서지고 부서질수록 더욱 짙은 향기를 피우듯이 서머나 교회는 심한 핍박과 고난을 당할수록 온 세상에 그리스도를 위해 순교의 향기를 세상에 퍼뜨렸습니다. 자, 여기 서머나 교회에게 보낸 말씀입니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자, 여기 보니까 계시록이 쓰여질 당시에 요한의 제자인 폴리캅이 바로 40년 이상 이 서머나 교회 감독으로 시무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시록 2장에 서머나 교회 사자는 바로 아마 폴리캅을 가리켰을 것입니다. 폴리캅은 155년 2월 23일에 신자 11명과 함께 화형을 당했습니다. 그때 나이가 많았던 폴리캅은 이제 자신을 체포하러 온 병사들을 위해서 식사를 준비해주고, 군인들이 식사를 하고 있는 동안 로마 제국에 거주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일일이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했습니다. 다음날 총독은 폴리캅에게 깊은 감동을 받고 그를 살려보려고 여러 제안들을 했지만 폴리캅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그를 섬겨온 지 86년이요. 그동안 그분은 내게 털끝만큼도 섭섭케 하지 않았소이다. 그런데 어떻게 내가 나를 구원하신 나의 왕을 저주할 수 있으리요? 결국 폴리캅은 화형을 당하게 되었는데요. 불 속에서 이제 움직이지 못하도록 기둥에 못을 박으려고 하니까 이 폴리캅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이대로 두시오. 주님께서 나에게 이 불길 속에서도 움직이지 아니하고 남아있을 힘을 주실 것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기도합니다. 오 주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당신께 대한 온전한 지식을 받았나이다. 주께서 이날 이 시간 저를 가볍게 여기사 영원한 생명의 부활에 이르도록 당신의 순교자들의 숫자에 참여하고 그리스도의 잔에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